요 놈하고 요 놈이 뭐다? 지금 서로소가 아니기 때문에 요럴 때는 요걸 변형하자라고 했죠. 자, 요 놈들을 이로 나누어 버리면, 자, 사 엑스는 자, 이가 되어지고, 자, 이 법도 나눠줘야 동체가 된다, 그죠? 이거 법 칠이 되죠. 그러면 요렇게 하게 되면 요 사하고 칠이 일단 뭐다? 서로소이죠. 그죠? 그래서 여기선 사하고 칠은 서로소이고, 그리고 요 놈을 이제 이 사와 칠을 일 가지고 사와 칠을 가지고 사와 칠의 일 차 결합으로 이를 표시해 보면 되겠죠. 그럼 요것도 우리가 상식으로 알 수 있죠. 여기에 이가 들어가고 여기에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면 요게 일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. 그럼 우리가 앞에서 배운 대로 자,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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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, 자, 요 놈이 칠 바가 법 칠 안에서는 제로 바와 같기 때문에 결국 사 바의 사 바의 역원이 뭐가 된다? 사 바에다 이 바를 곱해서 일 바가 됐으니까 사 바의 역원은 이 바이다가 되어지는 거죠. 자, 그럼 일단 요 놈을 만족하는 x라고 하는 것은, 자, x바라고 하는 것은 여기 있는 요 이 바, 이 바에다가 사 바의 역원인 요 이 바를 여기다 곱해주면 된다겠죠. 그럼 요 놈은 사 바가 되어지고, 따라서 우리는 여기에서 x바가 사 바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x는, 그죠? 사와 합동이다, 법 칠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가 결론을 낼 수 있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요 놈은, 요 놈은 결국 요 일 번과 요, 그쵸? 요 합동식하고 요 합동식은 일단 동치기 때문에 일단 요 놈의 해를 일단 구해놓은 요 놈을, 그쵸? 일단 먼저 구해놨답니다. 자, 무슨 말 알겠죠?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, 이제 요 놈을 우리가 풀어봐야 되겠죠. 자, 오 엑스는 삼, 법 십일. 자, 요 놈의 경우에는 오하고 십일이 바로 서로소이기 때문에 바로 가도 되겠죠. 오하고 십일이 이렇게 서로소이기 때문에 오와 십일의 자, 일 차 결합으로 일을 표시하면, 자, 요 놈은 여기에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고 여기에 일이 들어가면 전체는 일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죠. 자, 무슨 말이겠죠? 그러면 역시 같은 방법으로 요렇게 요렇게 해버리면 법 십일 안에서는 요 놈이 제로 바이기 때문에 오 바의 역원, 결국 오 바의, 그죠? 역원은 자, 이 마이너스 이 바이다라고 우리가 얘기해 줄 수 있죠. 자, 자, 그런데 요 마이너스 이 바는 다시 뭐와 똑같냐면, 뭐와, 그죠? 사실은 요 마이너스 이 바는 구 바하고 똑같죠. 그러니까 요 플러스로 가자는 게 편하니까 플러스로 가져가 보겠습니다. 자, 법 십일은 십일로 나눠서 나, 십일로 마이너스 일을 십일로 나눈 나머지는 구니까 마이너스 이 바는 구 바는 같죠. 그죠? 요렇게 우리가 일단 둬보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아, 구하고자 해의 x바는, 이제 요놈 삼 바에다가 요 구 바, 오 바의 요건인 구 바를 곱한 값, 즉 요놈 이십칠 바인데 이십칠 바는 이십칠은 십일로 나누었을 때에 이십칠은 십일로 나눴을 나머지 오죠, 그죠? 그럼 오 바와 같죠. 따라서 x는 오와 합봉인 법 십일 아래에서의 수다. 요렇게 우리가 적어줄 수 있다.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자, 그러면 결국 이제 요 놈은 어떻게 되냐면 요, 요 놈은 요 놈과 같죠. 그래서 x는 자, x equal 사는 자, 법 칠에 대해서고, 요 놈은 x equal 오, 법 십일에 대해서 요렇게 우리가 일단 고쳐줄 수 있다. 이런 얘기죠. 자, 그러면 이제 요 놈은 지우고 이제 다시 이제 요 연립 일 차 합동 방정식을 우리가 풀어대면, 풀어대는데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일 번 풀었던 원리하고 똑같죠. 그러면 이제 요, 요 놈이 우리가 알고 있는 씨 원이고 요 놈이 우리가 알고 있는 씨 투고, 자, 요 놈은 엠 원, 자, 요 놈은 뭐다? 엠 투에 해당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일단 엠 원 칠하고 엠 투 십일은 이렇게 서로 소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죠. 자, 그러면 다시 십일과 칠을 가지고 일의 일 차 결합을 만들었는데, 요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잘 암산이 안 되면 요렇게 해도 상관이 없답니다. 요렇게. 자, 무슨 말 알겠죠? 자, 요놈. 자, 십일을, 자, 큰 수로 먼저 적읍시다. 십일, 칠. 자, 요렇게. 자, 그러면 요 십일하고 칠을, 칠을 한 번 들었죠. 칠 되고 요게 사가 되고, 한 번 들었죠. 사 되고 요놈이 삼이 되고, 한 번 들었죠. 삼 되고 일 되고, 자, 세 번 들었죠. 자, 그래서 요런 놈들이 지금 유효한 수다는 것을 알 수 있죠. 자, 그러면 일하고 일하고 일이고, 자, 자, 무슨 말 알겠죠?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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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, 요렇게 적었답니다. 자, 큰 수를 앞에 썼으니까 일, 제로, 자, 영, 일, 요렇게 한번 적어보겠습니다. 자, 요렇게. 자, 일에서 영을 빼면 일이고, 영에서 일 빼면 마이너스 일이죠. 자, 마이너스 일이 닫고, 영에서 일 빼면 마이너스 일이고, 일에서 마이너스 일 빼면 이가 되죠. 따라서 우리는 십일에다가 뭔가를 곱하고 칠에다가 뭔가를 곱해서 일이 되려고 하면 십일 요 자리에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고, 자, 네, 요 자리에, 아, 선생님 잘못 적었네요. 그쵸? 살짝 잘못 적었네. 이 계산을 선생님 잘못했어요. 다시 한번. 자, 일에서 영을 빼면 요 놈이 일이죠. 그쵸? 그리고 영에서 일을 빼면, 자, 일에서 영을 빼면 일이고, 영에서 일을 빼면, 그쵸? 마이너스 일이죠. 한 번 더 해야 되는데, 말아버리네, 이런 제길. 일에서 마이너스 빼면 이죠. 얘가 아니고, 한 번 더 가야 되는데, 선생님이 안 가버렸죠. 그래서 요 놈이 이가 되고, 다시 한 번. 한 번 더 가야 되네. 그쵸? 마이너스 일에서 일을 빼면 요 놈이 마이너스 삼이죠. 그쵸? 그래서 요 자리에 이, 요 자리에 마이너스 삼이 와야 되죠.
자, 그렇게 하면 요놈이 이십이고 마이너스 이십이니까 일 되는 거 맞죠? 자, 그럼 여기에서 요 십일이 엠 투죠, 그죠? 십일이 엠 투고, 요 이라고 하는 것이 자, large 엔 원이고, 요 칠이라고 하는 것이 엠 원이고, 요 마이너스 삼이 large 엔 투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해, x는 자, u와 합동이다 적었을 때 요 u는 구체적으로 자, 엠 투, 엔 원, 씨 원에다가 자, 엠 원, 엔 투, 자, 씨 투를 곱하면 된다겠죠. 그러면 여기까지는 이미 나와 있죠. 그대로 씁니다. 십일 곱하기 이 곱하기에다가 씨 원이 지금 사죠. 사. 요 놈도 여기 이미 나와 있죠. 칠 곱하기 마이너스 삼. 씨 투라고 하는 것이 여기에서 오에 해당된다는 거죠. 여기. 오가 요 씨 투였죠, 아까. 자, 오. 따라서 요 놈은 팔십팔이 되어지고, 자, 마이너스 백오죠. 이렇게. 삼십오에다 칠을 곱하면, 아, 십오에다 칠을 곱하면 백오죠. 자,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럼 요 놈을 계산하면 지금, 어, 십, 마이너스 십칠이 나오죠. 마이너스 십칠. 자, 근데 이 마이너스 십칠이라는 것은 지금 우리가, 어, 법 칠하고 십일 곱하면 법 칠십칠 안에서 지금 우리가 지금 따져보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엠 원 곱하기 엠 투가 지금 칠십칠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십칠이라는 것을 칠십칠로 나누면 뭐와 합동이냐면 육십과 합동이죠. 육십. 그래서 우리는 법 칠십칠 아래서 결국 x라고 하는 것이 결국 우리가 요 육십과 합동인 수라고 우리가 표현하면 되겠죠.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답을 다시 깔끔하게 x는 육십이다 법 칠십칠 이렇게 적어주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완벽한 해가 되어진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 수 있다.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자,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자, 이제 우리가 이와 같이 연립합동식이 이렇게 두 개짜리를 해봤는데, 이제 그러면 연립합동식이 이제 세 개이면 어떻게 될 것인가? 자, 두 개를, 두 개 이상이 되어지는 경우는 우리가 Theorem 사십일에 중국인의 나머지정리 이에서 다룰 거랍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좀 다루기는 부담스럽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, 다음 시간에 우리가 중국인 나머지정리, 요 연립합동식이 이제 세 개 이상 되는 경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